자, 여러분들, 어, 우리 신랑 신부님 잘 어울리나요? 네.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다시 한번 잘 어울리나요? 네. 어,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정말 두 사람이 너무나 잘 어울리시고 선남선녀란 말이 딱 떠오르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이 자리, 이 순간이 있기까지 정말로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을 테지만 우리 양가 혼주님의 사랑과 정성 덕분에 오늘 이 순간, 이 자리를 맞이할 수 있었을 거라 사회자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준비되었습니다. 다음 순서는요, 신랑 신부가 양가 어머님께 그동안 보살펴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인사드리는 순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과 신부는 신부 측 어머님의 눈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낳아주시고 예쁘게 길러주신 어머님, 앞으로 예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으로 항상 보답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님께서는 큰 절로서 인사를 대신해주고 계시고요. 예, 어머님께서는 두 사람 손도 꼭 잡아주시고 따뜻하게 포옹도 좀 부탁드려볼게요. 자, 이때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가 있다면 더욱더 좋은 그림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신랑과 신부는 신랑 측 어머님을 향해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신랑님 같이 오셔야죠. 천천히. 예. 긴장을 많이 하셔서 그러실 거예요. 예. 자, 마찬가지로 우리 어머님의 눈을 조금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낳아주시고 멋지게 길러주신 어머님, 앞으로 멋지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는 모습으로 항상 보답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마찬가지로 신랑님께서는 큰 절로서 인사를 대신해주고 계시고요. 어머님께서도 예, 같이 일어나주셔서 손도 조금 잡아주시고 따뜻하게 포옹도 조금 부탁드려볼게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를 좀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